KS NEWS 2024년 8월 11일 거룩한 빛 광성교회 소식입니다. 2024 선한 사마리아인 맥추절 프로젝트 플로잉 데이를 통해 맥추절 헌금 전액 1억 1944만 1148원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흘려보냈습니다. 성도 간의 금전거래 및 관계를 해치는 상거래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순수한 믿음의 관계가 훼손되지 않도록 서로 간에 배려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광성 어린이 예배 앙상블 여름 캠프가 8월 14일 수요일부터 1박 2일간 파주 헤이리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바이올린, 첼로, 플룻, 초사부터 고3까지입니다. 북한 선교학교 안내입니다. 일정은 8월 29일 목요일부터 10월 10일 목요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후 7시 20분이고 장소는 비전홀입니다. 접수는 오늘 야외 부스 및 주보의 QR로 받습니다. 이번 주 농인부의 여름 사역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광성배움터 91기 가을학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일정은 9월 2일 월요일부터 11월 30일 토요일까지이고 접수기간은 8월 12일 월요일부터 9월 14일 토요일까지입니다. 접수는 지하 1층 평생교육원 사무실과 온라인으로 받습니다. 본당 음향공사 및 예배실 변경 안내입니다. 본당 음향공사가 8월 19일 월요일부터 9월 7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이로 인해 8월 26일 월요일부터 30일 금요일까지 새벽 기도회와 8월 28일 수요 예배는 지저스 아트홀로 변경되고 8월 19일 월요일부터 9월 7일까지 성전 기도는 그레이스홀로 장소가 변경됩니다. 음향 공사 기간에 본당 사용이 어려운 점 성도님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KS NEWS.